안전하게 생활하기와 성폭력 조심하기.
우리들은 1학년 68쪽과 69쪽을 펴세요.
차에 탄 사람이 말을 걸면 여러분은 몇 걸음 물러서서 대답해요. 차 안에서 팔을 뻗어도 여러분을 잡을 수 없는 거리에 있어야 해요.
만일 어떤 사람이 맛있는 간식이나 갖고 싶은 장난감을 준다고 해도 절대 따라가면 안 돼요. 귀여운 강아지가 있다고 구경하자며 아이들을 데려가는 나쁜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은 혼자 집에 있을 때가 있나요? 만일 누군가가 와서 문을 열어달라고 하면 어떻게 할 건가요? 부모님의 허락 없이는 아는 사람이라도 절대 문을 열어주지 않아요. 여러분의 이름을 알고 있고 친절해 보이는 사람이라도 부모님의 허락 없인 절대 따라가지 않아요. 꼭 부모님에게 확인해야 해요. 친절해 보이지만 나쁜 의도를 갖고 접근하는 사람도 있으니까요.
혼자서는 낯설고 수상한 사람과는 엘리베이터를 함께 타지 않아요. 다음 엘리베이터를 기다렸다가 타요. 혹시 탔다면 위급한 상황에는 비상벨을 눌러요.
이제 69쪽에 바르게 연결해봐요. 혼자 있을 때는 맞아요. 아무나 문을 열어주지 않는다.
누가 내 몸을 만지려 하면?
네, 안 돼요. 싫어요를 외치고 그 자리를 떠나요. 낯선 사람이 쫓아올 때는
네, 가능한 빨리 도망가고 도와달라고 소리쳐요. 엘리베이터에 탈 때는?
네, 낯선 사람이 같이 타라고 하면 절대 같이 타지 않아요. 낯선 사람이 차에 타라고 하면 네, 절대 낯선 차에 타지 않아요.
지행 1학년 친구들은 늘 안전하게 생활해서 몸과 마음을 다치는 일이 없었으면 해요.